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8장에 이어 9장에서 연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믿음의 지체들을 돕기 위한 연보를 게을리하지 말 것을 권면하면서 연보드림을 후함과 기쁨으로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연보의 행위를 씨를 뿌리는 농부에 비유합니다. 씨앗을 많이 뿌리는 농부가 많은 수확을 거두어 드리듯 기쁨으로 드려지는 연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으로 되돌아온다고 말합니다. 특히 가난한 이웃, 어려움에 처해 있는 믿음의 공동체를 돕는 연보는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증거가 될 뿐만 아니라 복음의 확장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연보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웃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의 이웃사랑 실천, 믿음의 지체들을 돕는 것, 연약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은 세상에 보여주기 위한 이벤트나 쇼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이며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이웃사랑을 실천할지 거룩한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 거룩한 고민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내가 감당해야 할 선교적 사명을 발견하게 되고 교회는 그 선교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며 돕는 동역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선교적 사명을 발견하고 이를 위해 기쁨으로 헌신하고 나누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연보하는 일에 후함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며 이웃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